안녕하세요. 주식보좌관 김대위입니다. 자, 이 험난한 주식시장 우리 선배님들 반드시 좀 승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보좌하겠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현재 시간 12시 27분이 좀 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식사들 맛있게 하고 오셨나요? 자, 네이처셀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네이처셀 오늘 2.81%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21,950원의 장은 이제 속행이 되고 있는데, 자, 오늘 좀 눈여겨볼게요. 거래량이 사실 전일 대비해서 56% 정도 거래량은 눌러준 가운데 우리 빨간색 레드 캔들의 십자 도지 캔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제가 항상 제 영상 속에 말씀드리죠. 십자 도지 캔들이 있는데 레드 캔들이다 그러면 이제 변곡점, 즉 방향성을 상방으로 틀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자, 지금 투자 경고가 되어 있고 이 경고 속에서 다시 상방으로 다시 튼다고? 이 부분들을 네이처셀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좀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아니, 투자 경고 들어와서 매매 정지까지 가게 되면 사실 거래하는데도 단일가라고 해서 지정된 그 우리 동시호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동시호가 들어간 것처럼 단일가로 거래되는데 귀찮아지는데 이 부분이 과연 그렇게 상방으로 틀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제가 네이처셀을요 15년 동안 애널리스트 하면서 한참 핫했던 2016년부터 18년 때 이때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본 사람으로서 예전에 우리 처음 요날이었죠. 우리 이날 제 영상들 기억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10월 23일 날 제가 첫 번째 네이처셀 영상을 드리면서 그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네이처셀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종목인 건 사실이다. 하지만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고 갈 것이라서 지금 플러스 12%권에서 물러날 때가 아니라 되려 매수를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부터 제가 제 영상들 꾸준히 보신 분들, 그리고 제가 지금 운영하는 무료 이기자 필승 이기자방 들어오신 분들 아시죠? 10거래일부터 해서 이 눌림목 올 때까지, 엄청난 눌림 올 때까지도 70% 이상의 수익을 가져왔고요. 눌림 오는 자리에서도 제가 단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을 주는 게 네이처셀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재료만 보고 다시 한번 들어가시면 경고, 그리고 이 단일가 매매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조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뒤로도 일단 상승 추세선을 이어갔는데, 그렇다면 중요한 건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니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2세대 트럼프 이제 2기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오늘 주식을 보면요, 선배님들 원전 관련주에서 그다음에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 그다음에 해운산업, 테슬라 관련 종목들, 즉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 종목들이죠. 얘네들이 지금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제약 바이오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럴 때는 중첩, 누가 대통령이 되던 간에 올라갈 수 있는 섹터 중에 제약 바이오 섹터는 필수로 들어간다. 왜? 첨단재생의료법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생물보안법이라고 아시죠?
미국 자국 내 이 DNA, 즉 건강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더 이상 중국에 뺏기지 않겠다는 이 법이 조만간 통과될 거기 때문에 제약 섹터들은 앞으로 이에 편승해서 같이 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그 안에서 네이처셀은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단일가 호가 이후로도 어떻게 움직일지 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네이처셀 주주분들이라면 어떤 히스토리가 있는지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네이처셀 한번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저는 유튜버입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좋아요, 구독 이거 하나뿐입니다. 왜? 저는요, 선배님들, 제가 15년 동안 애널리스트 하면서도 주식을 단 1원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제 자금이 들어가면 이성적인 판단이 안 돼요. 그렇다면 우리 선배님들이 제가 뭐 네이처셀뿐만 아니라 뭐 사실 지난주에도 제가 한 주 만에 4개 종목으로 뭐 거의 뭐 사실 지난주 정말 괜찮았죠. 제가 뭐 네이처셀 70% 이상 수익을 내고 우리기술 투자도 제가 트럼프 트레이딩을 엮어가지고 15%씩 단기로 1박 2일로 두 번씩 먹고 나오고 뭐 G2파워부터 해서 사실 많은 제 영상들 G2파워 김대희 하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내드린 이유는 우리 선배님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실 때마다 사실 이 유튜브라는 게 참 재밌습니다. 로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좋아요, 구독이 많아지면 이 영상들이 더 많은 주주들, 더 많은 개인들에게 노출이 됩니다. 추천 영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네이처셀 사실 주주들이 대충 몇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추산으로 약 2만 명 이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왜 시가총액이 지금 1조 원 정도 되니까 2만에서 4만 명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은 제가 네이처셀 영상을 올리면 한 1000분? 뭐 많이 보면 저번에 한 2500분 정도 보셨더라고요. 저희 구독자가 20만에 비해서는 많은 분, 적은 분들이 보시고 있는 거겠죠. 하지만 이 선배님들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언젠가는 우리도 자 5,000명, 10,000명 많은 분들이 저희 네이처셀을 보면서 우리 함께 우리도 세력일 수 있습니다. 맨날 이 세력들한테 매집해놓은 물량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털리고 또 중간중간에서 자꾸 아랫꼬리 윗꼬리 달고 쭉 내려오는 이런 변동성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좋은 자리에서 지켜내고 또 수익 한번 냈다 보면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사서 우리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세력적인 움직임 우리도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유튜버로서 세력이 되자라고 말씀드리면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제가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우리 선배님들 좋아요, 구독 그래서 많이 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지금이라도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저는 그것만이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자, 다시 한번 네이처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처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전부 다 알아야 앞으로 우리가 네이처셀 거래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큰 힘이 될 텐데요. 일단 현재부터 좀 보겠습니다. 현재 네이처셀이 지금 가고 있는 이유가 뭔가요? 바로 RMAT입니다. 첨단재생법으로 어디?
미국 FDA, 우리나라로 식품의약청이 되겠고요. 일본으로 따지면 후생성이 되겠죠. 자, FDA에서 RMAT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이 첨단 재생으로 지정을 해줬다는 그 의미가, 자, RMAT가 2016년에 FDA에서 제정한 법이에요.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혁신적인 치료 물질로 미국 자국 내 국민들이 고통을 좀 감내할 수 있다면 이런 부분들 RMAT로 지정해서 FDA 허가까지 여러 가지 절차라든지 또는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협력하겠다라는 게 RMAT예요. 그렇다면 지금 네이처셀이 RMAT 지정은 되었습니다. 맞죠? 이건 통과된 거예요. 그러면서 RMAT의 다른 말이 바로 fast track이에요. Fast track 말 그대로예요. Fast, 좀 빠른 시간 안에 이 모든 과정들을 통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가 있죠. 이 부분이 예전에 뉴스처럼, 예전에 어느 조선일보에서 나왔었던 뉴스처럼 이 fast track이 이 허가를 담보하는 건 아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선배님들. 자, 이게 fast track이 지정됐고 해서 무조건 담보해줄게, 무조건 허가해줄게는 아니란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뉴스를 한번 냈죠. 이 fast track 지정된 게 허가가 된 게 아니다라고 뉴스 냈는데 당연한 소식을 내면서 주가를 이날 엄청나게 출렁거리게 만들었다. 근데 우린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죠? 이거 허가를 담보하는 게 아니다. 다만 다른 종목보다는 빠르게 좀 진행이 될 수 있다. 이 이점을 가지고 사실 통과된 거고요. 예전에 이 부분이 사실 이 라정찬 회장이요. 이 RMAT를 등록하기 위해서 2015년부터니까 벌써 어떻게 약 9년 가까이, 이게 연구 과정까지 하면 12년, 13년을 사실 이거 하나만을 보고 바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10일 가까이 엄청난 급등세를 이뤄낸 것이다. 이해되시죠, 선배님들? 자, 이 RMAT만 지정되길 바란 거예요. 통과까지는 바로 바라지 않았습니다. 자, 예전에 2016년, 정확히 2018년이네요. 2018년에 왜 갑자기 주가가 61,800원까지 갔느냐? 이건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선배님들. 자, 이렇게 차트 갈 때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좋아요, 구독, 저 그거면 됩니다, 선배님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때였죠. 자, 61,800원입니다. 이때 주가가 엄청나게 끌어올렸던 게 사실 미국 판매 허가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했었어요. 이때 당시에 자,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이 라정찬 지금 회장, 라정찬 회장이 이건 기사도 한번 볼까요? 살짝만 보겠습니다, 선배님들. 어차피 끝난 기사니까 편하게 볼게요. 예전에 자, 이게 2018년 7월 달인데 줄기세포 신화 라정찬 네이처셀 대표가 주가 조작으로 구속이 한번 됐었던 뉴스였습니다. 자, 이때 사실 주가가 미국 허가에 대한 부분 기대감이 엄청나게 올라서 6만 원까지 올랐다가 그때부터 4,000원까지 90% 이상 손실을 보면서 엄청나게 빠졌었죠. 하지만 이 부분에서도 이면에 보면 사실 그렇습니다. 이 이 라정찬 대표가 왜 이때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이 됐었느냐, 이걸 보면 이전에 RNR바이오라고 해서 서울대 수의학과 이 동기들이 만든 회사가 있는데 이때도 줄기세포 관련해서 사실 치료제가 혁신적인 그런 이 치료가 있다고 해서 사실 상장을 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이 있었어요. 하지만 자, 이 식품의약청에서 이 지금 임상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 못한 거예요. 이건 좀 미흡하다, 안 된다. 왜? 그때까지만 해도 줄기세포 관련해서 분위기가 굉장히 안 됐습니다. 황우석 박사 기억하시죠? 자, 황우석 박사 줄기세포 막 논란되면서 그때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느니 뭐니 막 이렇게 얘기 나오다가 갑작스럽게 이게 뭐 사기다 뭐다 하게 되면서 줄기세포 관련해서는 인식이 갑자기 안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라정찬 대표 역시도 이 부분에 그때 당시에 배임, 횡령, 사실 이 부분으로 RNL바이오 때 한번 구속이 됐다, 집행유예로 풀려났죠. 근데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대한민국에 잘 나가는 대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대기업 총수들이 제가 뭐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뭐 내일 모레 50대긴 하지만 저보다 더 그 이전 시절이죠. 저희 아버님 때 시절인데 현대가부터 해서 삼성가 그때 사실 대한민국 땅에 제대로 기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나요? 그러다 보니 꿈 이거 하나 가지고 사실 투자들을 받고 대한민국 볼모지에 사실 배를 엄청난 그 선박을 건조하겠다라고 밝히면서 투자들을 받았는데 이게 사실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었으면 희대의 사기꾼이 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어떻게 되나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그룹이 되어 있죠. 저는 이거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선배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배임 횡령, 사실 이게 말은 되게 무섭고 어려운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연구를 하면서 엄청난 돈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투자를 받아야겠죠. 그러면서 자기가 판단하면 사실 뭐 회사에 투자를 받고 이 투자 금액을 가지고 연구에 쓰던 어디에 쓰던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잘못 하나 바뀌면 바로 배임이 되고 횡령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일단 집행유예로 나왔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연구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라정찬 대표가 뭐 희대 사기꾼처럼 완전 바보였다면 저는 그렇게 한번 털어먹었으면 안 했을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시면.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다시 한번 도전을 해서 네이처셀이라는 RNL바이오의 사실, 그러니까 네이처셀의 전신은 RNL바이오예요. 줄기세포 연구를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꾸준하게 연구를 하면서 자, 라정찬 대표가 18년 10월에 보석으로 석방만 됐어도 우리 30% 이상 폭등을 했었어요. 그만큼 자, 이 주주들은요, 라정찬 대표, 이제 지금 회장이지만 라정찬 대표의 이 줄기세포 관련 하나만은 이 연구는 끊임없이 오랜 기간 동안 믿어왔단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선배님들?
주가 조작 혐의를 벗어버리죠. 자, 1심, 2심에서 무죄를 받고요. 3심, 상고심에서도 사실 돌려보냈습니다. 무죄로. 자, 그만큼 검찰들은 예전 RNL바이오만 생각하면서 엄청나게 이 부분을 밝히려고 했지만 이 라정찬 대표는 자, 이 조인트 스템 관련해서 이 효과만큼은 효과만큼은 자신 있어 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선배님들, 제가 이게 여의도에 있을 때였는데 2018년 때 그 영화배우 장미희 씨 있잖아요. 그분이 마스크팩을 네, 그때 홈쇼핑이 되게, 그때 지금처럼 뭐 인터넷 SNS로 광고하고 막 이럴 때보다는 사실 홈쇼핑이 굉장히 유행이었지 않습니까? 홈쇼핑에서 네이처셀 팩을 광고들을 하고 실제 많이 판매가 됐어요. 근데 저도 이 여의도 증권가에 있는 사람들 보면 이거 이제 IR 작업 하잖아요. 기업 IR 때 참가하면은 이 팩을 좀 더 저렴하게, 이게 팩 되게 비쌌거든요. 한 장에 거의 8,000원 꼴이었어요. 한 장에. 근데 그거를 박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저렴하게 해서 이제 좀 판매를 했었는데, 저도 한 박스 사가지고 저희 집에 와가지고 나눠주고 했었는데, 이 끈적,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은 그런 마스크팩이 많은데, 이 당시에만 해도 이렇게 마스크팩 열어보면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끈적끈적하게 뭐라 그러죠? 이게 뚝뚝뚝 떨어진다고 그러나 이게 세럼이라고 하죠. 세럼처럼 뚝뚝 떨어지는 그런 마스크팩이 별로 없을 때였는데, 하고 나면 다음날 진짜 좀 피부가 좀 달라졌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되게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자, 그만 거기에 이 조인트 스템 관련해서는 이게 퇴행성 관절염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선배님들 연배 있으신 분도 알겠지만 지금 퇴행성 관절염이면 보통 뭐 하나요? 수술 같은 거 많이 하시고 이게 약물로서는 치료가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 퇴행성 관절염에서 노인 인구가 지금 급격하게 뭐 증가하는 거는 우리 선배님들 말씀 안 드려도 다 알 거고, 전 세계적인, 특히 미국 포함해서 전 세계적인 고민일 텐데, 이때 수술을 안 하고 이게 거의 90% 완치가 된다는 이 조인트 스템이 나왔을 때는 많은 노인 인구부터 해서 이 의학 업계 자체가 엄청난 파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말씀드린 것처럼 RNL 바이오에서도 그 식약청에서 허가를 안 해줬는데 이 조인트 스템도 식약청에서 허가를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네이처셀이 어떻게 움직였느냐? 바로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일본으로 넘어가면서 여기에 조인트 스템을 이거를 이 판매 허가를 집어넣었죠. 근데 이 후생성입니다. 후생성이 일본, 우리나라의 식품의약청이고 미국의 FDA거든요. 이걸 통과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일본에서는 판매가 되니까, 이 시술이 되니까 한국 사람들이 일본으로 넘어가서 이 시술을 받기 시작하는데 이게 엄청난 파장이 또 나옵니다.
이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소문들이 나면서 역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가서 맞고 오는 그런 괴이한 현상까지 일어날 정도로 열풍이 불었었거든요. 자, 그러다가 뭐 물론 구속되면서 주가는 떨어졌지만 이거를 찾는 사람들은 그래도 굉장히 많았다. 일본 가서 맞고 오는 사람들. 그래서 지금도 네이처셀 시가총액이 1조가 넘지만 이 영업이익을 보면 지금도 일본에서 차지한 부분이 상당수 많아요. 하지만 그 구속이 되면서 미국 판매에 대한 기대감들이 일단 소멸이 된 거죠. 하지만 자, 이때였죠. 자, 이때 무죄로 판명이 나면서 이게 이제 다시 미국 판매. 왜 한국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지금 이 의료업계들이 왜 FDA를 무리하면서까지도 통과하려고 하는 겁니까? 바로 공신력이에요. 자, 이 미국 FDA에다가 허가 신청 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만약 이게 실패로 돌아가면 엄청난 주가의 파장, 변동성이 생겨요. 우리 유한양행이 어떻습니까? 작년 아스코학회 있죠. 아스코학회에서 사실 안 좋은 결과 나왔었어요, 사실. 그러다가 올해 갑자기 아스코학회에서 이거를 반박 싹 하면서 어떻게 렉라자가 통과될 것 같다, 통과될 것 같다 올라가면서 통과돼 버렸죠. 그 뒤로 엄청나게 올랐지만 HLB도 현재 그 두 번째 재심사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보류 났다는 그 기사 하나만으로 하한가가 두 번을 갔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봤을 땐 통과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긴 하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 이런 아무리 자기들이 기술력이 있어도 함부로 들어갔다는 주가 전체의 이 하락을 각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한 행동들인데, 지금 라정찬 대표는 그래도 미국 FDA를 통과되면 공신력이 생기면 반대로 이제 한국 시장도 열 수가 있고, 한국, 그러니까 즉 아시아 시장 전반과 미국을 포함한 동유럽 시장 전반들을 본격적으로 나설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10년이라는 정말 라정찬 회장한테는 고통의 시간일 수도 있고 기대의 시간일 수도 있지만 엄청난 시간을 기다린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로 다시 돌아온다면 지금 RMAT, 즉 첨단재생의료 패스트트랙 이 통과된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라정찬 대표는 굉장히 기쁨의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거에 따라서 이 주가는 사실 엄청나게 계속 우상승하면서 61,000원을 뚫어줘야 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때도 보면 자, 그동안 세력들이 매수하면서 올라갔을 때도 엄청나게 던져내고 이게 설거지 차트라고 하는데 설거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대로 상장 폐지가 할 거였으면 이런 지금 이게 집단 매수세거든요. 집단 매집봉들이 없었을 거다. 왜? 이미 끝난 차트에 집단 매집봉이 왜 발생합니까? 그죠? 다 던져 뭐 나중에 차라리 상장 폐지 들어갈 때 그 상장 폐지 들어가서도 바로 폐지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거 그냥 뭐 그 폐지 거래할 때 그때 다시 올리면 되는데 지속적으로 매집봉들을 가져가고, 자, 라정찬 대표 이게 4만 원까지 5만 원까지 뚫어졌을 때도 팔지 않고 다시 매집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엄청난 물량들을 누가 가지고 있다, 선배님들? 개인이 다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여기 보면 중간에 매물대가 여기 상당히 커 있죠. 이거는요, 선배님들 대부분이 세력들 세력들이 갖고 있는 매집이다. 매집 물량이다. 그러면 아무리 주가가 좋아도요, 이 세력들이 와 주가 좋으니까 올려야지 올려야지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지금 네이처셀을 과거에 알던 아니면 우리 지금 영상을 본 선배님들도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가 같이 오고 있고 최근 다시 주가를 땡기겠습니다. 자, 지금 선배님들 아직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저 다른 거 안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최근 이 자리에서도 요 자리, 지금 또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는 우리 개인들도 어느 정도 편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날 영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엄청난 제목이 그때 엄청난 변동성 뒤에 뭐였나요? 변동성 뒤에 주가가 그때부터 10배 가는 이유라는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죠. 왜? 지금 이런 변동성 자리에서조차도 개인들은 거래량을 줄이고 다음날 매집세를 이어갔다. 세력들은. 그러면 우리도 이 부분에 있어서 절대 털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 보면 빠지는 듯하지만 외인들은 어떻게 매수세 그대로 이어갔고요. 이 위험한 투자 경고 종목에 기관들이 금융이 투자하는 이유가 바로 FDA의 RMAT 이거를 지금 이들도 높게 평가를 하는데 단순히 우리 세력들이 잘하는 게 뭐라고 할 거냐, 풍문, 뉴스, 찌라시 이런 것들로 개인들을 털어내버릴 수가 있다. 하지만 이들은 이미 이 재료에 대해서 얼마나 기다렸고 이 재료가 미국 시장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개미들이 사실 털리면 안 되는 이유, 제가 그렇게 해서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공매도 추이예요. 네이처셀 공매도 추이를 봐도 이전에 하루에 공매도 추이가 10월달 20일 초만 해도요, 거래량이 18만 7천 주 굉장히 낮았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량들이 23일부터 공매도가 엄청나게 활발하게 발동을 하죠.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공매도 팔아제끼 시작하면서 이 엄청난 물량들이 이게 뭡니까 벌써 100배죠. 100배 이상 거래량들이 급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누적 공매도량은 얼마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단기성, 단타성 물량들로 우리 개인들을 엄청 힘들게 만들고 있다는 걸 아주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특히 자, 오늘 역시도 외인들이, 우리 개인들이 지금 슬쩍 매도하고 있을 때 외인들은 자, 실시간, 이건 실시간 10분 단위거든요. 외인들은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다. 자, 그렇다면 이 한도 외국인 정보 한도 수준을 봐도 이 주가 지금 이 빨간색 보이시죠? 이 빨간색이 주가의 이 방향성인데, 자, 주가가 오를 때, 한참 오를 때 외국인들이 던져내는 포지션들을 비중을 던져내는 포지션을 갖고 있죠. 하죠. 왜? 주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그러면서 다시 바닥권에 반드시 틀어줍니다. 이게 사실 망가진 차트라면 파란색 부분이 더 이탈하면서 완전 주가와 비중이 괴리, 완벽한 괴리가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외국인들은 당분간에 이 주가가 눌릴 때마다 매수 포지션은 끝까지 이어갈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한 번씩 재료들을 명확히 인지를 하고 이 네이처셀 과거가 어떤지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눌릴 때마다 우리 선배님들이 어떻게 모아가야 한다. 근데 선배님들 제가 말씀을 드리죠. 세력들이 항상 우리 개인들의 불안감, 공포심리. 우리 이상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이게 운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선배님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우리가 보는 차트에서도 우리 선배님 아마 보면 5일선, 21선, 41선, 61선, 121선 이렇게 잡아놓으실 거예요. 근데 제 거 상당히 지금 보이시나요, 글씨가? 제가 써드릴게요. 5일, 20일, 33, 56, 112일선을 잡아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력들이 우리가 기본으로 잡아놓은 차트에서 손절가던 목표가던 이 부분에서 분명히 개인들이 움직일 거 알기 때문에 툭툭 떨어내고 툭툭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 선배님들 이 기본적인 설정부터 좀 변경을 하시는 부분들, 선배님 어려우시면 제가 어떻게 보면 영상 속에서 다 잡아드리고, 그리고 필승 이기자방이라든지 저랑 이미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기본부터 보자 하면서 우리 선배님들 이런 내가 충동적으로 던져? 사? 이럴 때마다 제가 재료들 말씀드리면서 사는 건 좋은데 지금은 아니신 것 같아서 선배님들 다 잡아드린 이유가 우리도 얼마든지 세력으로 함께 할 수 있다. 저는 이 판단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저 다른 거 안 바라죠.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보다는 나중에 이제 선배님들 제 영상 보시면서 어느 정도 잘했으면은 지금도 보내드리고 제 거 받으시는 분들 있죠. 차트나 이 네이처셀만의 대응 전략들을 우리 면밀하게 우리 선배님들 다 전부 다 제가 직접 문자든 뭐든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선배님들이 좋아요, 구독이 그만큼 중요하다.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네이처셀 제 영상이 탈 때마다 5천 이상씩 나오기 시작하면 제가 우리 선배님들한테 지금 이미 잠시만요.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필승 이기자방에서 네이처셀 아침마다 사실 자리들 말씀드리고 리딩 드리고 외국인들 상황들 보면서 벌써 이 자리에서만 네이처셀로 벌써 70% 이상을 꾸준하게 제가 꾸준하게 모셔가면서 여러 가지 전략들 다 지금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부분들 우리 선배님들, 저는 지금 위치에서는 제가 이렇게 선배님들 단기로 수익 내드리고 보는 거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 종목들 무료로 다 추천해드리죠. 다 좋은데 일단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이 네이처셀을 저가에 우리가 한 명 들어갈 거 100명이 들어가고 100명 들어갈 거 1000명, 1000명 들어갈 거 5000명이 좋은 자리에 눌리지 않고 버티면서 좋은 자리에 같이 타점 잡아간다면 우리 역시 분명히 세력적으로 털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을 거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네이처셀 조회수가 5000이 되는 그 순간 저는 모든 선배님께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소한 그래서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이 실시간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 영상 보신 분들 지난주에만 6종목 이상 수익을 단기 수익을 내면서 제가 히든 종목으로 트럼프 관련 종목들도 사실 엄청난 급등을 이뤄낸 그런 사람으로서 전 주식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선배님께 다 무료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당분간은 좋아요, 구독들 많이 좀 눌러주셔가지고 우리 네이처셀 조회수가 5,000회 이상 나와서 함께 좀 세력적으로 움직일 때까지 같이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네이처셀 또 그 외에도 어려운 종목이 있으시다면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선배님들 앞으로도 끝까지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승리하실 수 있게 제가 필승을 다해서 우리 선배님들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필승입니다.